오늘 소개할 영상은 수원 망포역 팔 번 출구 인근에 위치한 키토김밥 전문점 어른김밥을 소개하겠습니다. 키토김밥은 밥보다 저탄수화물 재료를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특징이 있는 김밥입니다. 키토김밥 전문점 어른김밥은 칸막이를 개별적으로 설치해서 아무 방해 없이 조용히 혼밥을 드실 분들에게 제격인 매장입니다. 메뉴 중에 어른김밥이나 키토김밥을 라임 탕수육과 같이 세트로 선택할 수 있는 라임 탕수육 세트 메뉴가 베스트 메뉴입니다. 덮밥, 면, 분식, 그리고 어른김밥, 한 가지 김밥, 키토김밥 등 메뉴가 다양해서 너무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돈가스나 매콤 닭다리 튀김, 비림만두, 새우튀김도 많이 찾는 메뉴입니다. 그럼 이제 테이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보실게요. 보시는 대로 테이블에 김치와 단무지가 준비되어 있네요. 필요한 만큼 덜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한 것 같습니다. 각 테이블에 메뉴판과 낙서장이 있네요. 곳곳에 사장님의 센스가 돋보이네요. 매장도 깔끔하고 주방도 깔끔. 괜히 맛집 소리가 나온 게 아닌가 봐요. 밥보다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간 어른 취향의 김밥. 매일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준비하는 음식. 그래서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른 김밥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소통령이 인정한 망포역 최고의 맛집 어른김밥에서 건강한 한 끼 해결하세요.